예. 대동 19마력 요 우리 아시는 형님. 아, 그림 좋다.
또 지기요.
예. 아, 몸 좋네. 이천마지기 형님. 트랙터인데. 아, 오일을 한 2년간 안 갈았대요. 오일 가격은 얼마 안 하는데. 예, 우리 제 유튜브에 자주 출연하시는 그 우리 이천마지기 형님 트랙터입니다. 예, 하우스에 쓰는 트랙터인데 뭐 동네 사람들 뭐 이 사람 저 사람 빌려주고 2년간 엔진오일을 안 갈았다고 합니다. 2년간. 예전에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한번 엔진오일 갈아갔거든요. 제 영상에 보면 나올 건데, 예, 안 갈아가지고 피스톤 링구가 나간 것 같아요. 심하면 뭐 크랭크축 메달, 크랭크축하고 메달도 나갔을 수도 있고, 예, 일단은 이제 피스톤 링구만, 예, 갈아 보려고 합니다. 뜯어봐야 합니다. 뜯어보고 이제 링구만 갈아서 될 것 같으면 링구만 갈고. 하, 참, 예. 오일 관리만 잘해도 고장 날 일이 없는데 참, 너무 관리를 안 한 것 같아요. 올해 뭐 내년에 지금 트랙터 값이, 트랙터나 농기계 값이 20% 오른다 하더라고요. 20%. 예. 20% 올라가이고 오른다고 농산물 값이 20% 오르는 것도 아닌데, 예. 어떤 분들은 뭐 20% 오르기 전에 사놓는다고 지금 뭐 이양기며 콤바인이며 트랙터며 오르기 전 가격으로 산다고 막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참 가짜습니다. 가짜네. 예. 기계값은 계속 오르고 농산물 값은 계속 떨어지고, 예. 농촌이 진짜 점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영상은 나중에 요 뜯고 뜯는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트랙터 보니까 하도 한숨이 나와가지고, 예? 다른 데는 멀쩡해요. 멀쩡하고 한데 참, 와, 우리 이천마지기 형님 한번 뜯어보고 안 되면 뭐 고무성을 실어내야죠. 예. 부속값이 너무 비싸도 배보다 배꼽이 크면 안 되겠죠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